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이제 서서히 분갈이를 생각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할 때, 할 수 없이 분주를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저도 잘은 모르지만은 제가 아는 상식 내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싶어서 나름대로 분갈이 요령을 말씀드리는데, 분갈이보다 분주하는 요령, 그거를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요령, 그걸 좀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아마 여기 좀 분주를 하면 되고, 이 아이들은 거의 벌브가 제대로 연그런 거이기 때문에 분주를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진짜는 이거를 분주를 하고 싶은데 이것도 올해 꽃을 안 달았어요. 그리고 이게 꽃망울인 줄 알고 수태를 덮어놨었는데 보니까 신화더라고요. 신화가 이렇게 해서 요 분 하나에 신화가 3개가 나오니까 꽃을 안 달았는데, 이 난이 참 희한한 난이에요. 이쪽으로 보면 이건 복륜으로 나왔거든요. 복륜으로. 산반 복륜. 복륜이에요, 이쪽은. 근데 이게 보면은 이쪽은 또 산반호 쪽에 가깝거든요. 요건 산반호 쪽에 가까운데, 그래서 이쪽 거는 거의 이쪽 사이드로 좀 무슨 무늬가 있고, 그래서 아마 신나를 이쪽으로 계속 받으면 이쪽은 계속 복륜으로 나올 거고, 이쪽은 호 쪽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어쨌든 요쪽 두 개 나온 요거를 별도로 떼고 싶어요. 복륜 쪽으로 나온 걸 떼고 요쪽 했는데, 아직 이 아이들이 벌브가 연글지 않았으니까 떼고 싶어도 지금은 떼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더 뒀다가 다음에 분갈이를 하는 걸로 하고, 우선 투구화만 먼저 분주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3월 3일 날 캔 거네. 투구가 3월 3일 날 캔 건데 한번 쏟아볼게요. 물 줄 시기가 지났나 봐요. 요새 조금 바쁘거든요, 제가. 오늘도 가서 김장 배추 심고 오느라고 했는데, 또 더워서 또 이렇게 더울 때는 가급적 하루 좀 늦게 그런 식으로 주는데, 그래도 좀 너무 마른 것 같은데, 특히 선풍기를 틀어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건 너무 물을 너무 안 줬어요. 좀 더 자주 줘야 되는데, 대신에 물을 좀 약간 덜 주면은 뿌리는 훨씬 더 좋아요. 봄에 산채할 때 심어 놓고서 거의 썩은 거가 있긴 있어요. 요런 건 썩은 거 같은데 일단 이게 두 개로 해놨었네. 분주할 것도 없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태촉 있죠, 태촉. 태촉이 이대로 붙여놓으면은 거의 아무 역할을 못해요, 제대로. 뿌리는 요거만 썩은 것 같은데 그렇게 안 썩었어. 뿌리는 안 썩었고, 여기서 이제 요걸 요대로 내비두면은 여기서 뭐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근데 요걸 요렇게 살짝 이렇게 비틀어요. 이렇게 비틀면은 아주 떨어지지 않게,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이렇게 놓으면은 서로 영향은 가긴 가나 봐요. 그래서 이제 요쪽에서도 신아가 나오고 요쪽에서 나오고 그럴 거예요. 아직 뭐 신아가, 이제 벌브가 딱딱하니까 영향이 있고 여기서 나올 거로 봅니다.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이게 산에서도 그 밑구리를 쳤네요. 밑동을 쳤네요. 요 벌브에서 이렇게 나오다가 여기로 나와서 이제 뭐 어쨌든 요 부분이 이쪽 층하고 요쪽 층하고 상당히 차이가 나요. 근데 이제 신하고 뭐 벌브를 저기 구축하고 떼는 게 아니고 이쪽 구축하고 요쪽 구축하고 떼는 거기 때문에 아마 잘 떨어질 거예요, 이거. 뭐 그렇게 살짝만 당겨도 해보세요. 잘 떨어지죠. 그러면 이제 떨어진 자리 잘라주고요. 요쪽 떨어진 자리. 이 저기 자른 뿌리도 가급적 아주 짧게 자르는 게 좋아요. 저게 썩으면서 좀 문제가 될 겁니다. 가위로 발라줘 보겠습니다. 요 뗀 자리, 요 뗀 자리 여기요. 뿌리 자르고 한대.
뭐 톱신 페스트가 됐던 기후나라가 됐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마침 제가 사러 갔더니 톱신 페스트가 없고 기후나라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쓰는데 뭐 크게 차이 없어요. 요게 잘 안 말라가지고 꽤 저기 하는데, 뭐 대단한 건 아닌데 뭐 나름대로 뭐 한두 가지 뭐 참조하실 만한 게 있으셨을라나 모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요렇게 이렇게 신초가 있는 거는 요 신초의 그 벌브가 아직 영글지 않아서 좀 더 뒀다가 좀 더 자란 뒤에 그때 분주를 하는 게 좋고요. 지금 이거는 산에서도 밑동 친 건데 제가 왜 그때 이렇게 분주를 안 했었나 모르겠네요. 진작에 하고 이렇게 했으면은 꽃 기대가 요쪽 거는 안 했어도 되는 건데 괜히 꽃 나오나 하고 눈이 빠지게 기다렸는데, 하여간 뭐 여기서 이렇게 그 분주하고 뿌리 자르는 거 요령 좀 참고되신 분이 계시겠죠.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